지법에서 집회할 때 시민이 나와서 연설했는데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모셨는데 짧게 한 2분 정도, 예. K 큰딸, 예, K 큰딸, 예, 연설 부탁드리겠습니다.
K-팝, K문화, K-뷰티. 그것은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 자랑하는 우리의 것입니다. 그런데 전 세계에 하나밖에 없는 희생 아이콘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K 장녀입니다. 이곳에 계신 어머님들의 희생으로 자유가 지켜졌고 우리 아버님들의 열심으로 그 근면 성실로 대한민국의 자유가 지켜졌습니다. 우리의 태극기는 자유민주주의의 정체성이며 우리의 정체성은 자유민주주의의 민초들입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희생이 계셨기에 우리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유민주주의가 어디서 온 건지 아십니까? 1945년 8월 15일 우남 우리 이승만 대통령님 건국의 아버지께서 양반 쌍놈을 철폐하고 남자 여자 구분 없이 노인과 청년 구분 없이 이 대한민국의 주인이 민초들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주신 투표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투표권이 유린되었다면 그렇게 300명이 좌우 가릴 것 없이 부정선거에 의해 대한민국 국민들의 투표를 유린했다면 그것은 대한민국의 내란이며 그것이 쿠데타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저들을 뽑은 적이 없고 우리의 주권을 저들에게 일임한 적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뽑은 것은 대통령이고 우리의 표로 대한민국의 대표가 된 것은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니 탄핵은 전면 무효이며 국회는 해산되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선관위뿐만 아니라 지금 그들과 결탁한 모든 이들이 경찰과 검찰 공수처는 수사를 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또한 조국이 만든 공수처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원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중국 인민공산당의 그들의 하수인 노릇하는 공수처는 해체되어야 됩니다.
해체하라!
우리 민초들은 오늘도 잡초 같은 삶을 삽니다. 저들이 가분개라 부르고 우리를 개돼지로 여기지만 늘 그렇게 잡초처럼 밟혔지만 우리는 다시 일어나서 대한민국의 주권을 지킬 것입니다.
지키자!
우리의 깃발은, 우리의 정체성은 자유이며 이곳에 오늘 많은 청년들이 나왔습니다. 청년들이 결혼해서 그 아이와 그 아이의 아이가 그 아이의 아이들이 대한민국의 자유를 계승할 것입니다.
만세!
냉전 시대에 대한민국이 여러분들이 민주주의를 다시 세우고 그 민주주의가 전 세계에 울릴 수 있도록 대한민국을 외쳐주십시오.
외치자!
방송부에선 조국 찬가가 준비되셨으면 바로 음악을 틀어주세요. 대한민국을 외치겠습니다. 대한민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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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짝짝!
대한민국은 우리 민초들의 것이다!
우리 것이다!
대한민국의 땅과 대한민국의 바다와 대한민국의 하늘은 우리 민초들의 것이다! 우리는 저 공산당에게 대통령을 내어주실 거 아니고 대통령을 내어주지 않을 것이며 우리 땅에서 지지 않을 것입니다. 5천만 민초들과 대한민국이여 일어나라! 대한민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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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나의 조국. 다 같이 불러주세요.
역사에
태극기를 흔들어주세요. 자유의 상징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의 주인입니다. 우리가 대통령님을 지킬 겁니다. 대한민국의 민초들은 쓰러지지 않습니다. 전 세계가 우리를 볼 것입니다. 냉전주의 시대에 자유가 전 세계에 울려 퍼질 수 있도록 대한민국 국민들이 대통령님을 지킬 겁니다. 우리가 이 땅의 주인입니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자유 대한민국 만세!
만세!
대통령은 우리가 지킨다!
우리가 지킨다!
대한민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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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는 우리 것입니다. 저들이 찬탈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중국 사람들에 의해서 방난의 칼침에 그 망나니에 대통령님이 쓰러지는 일은 없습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이길 겁니다.
이겼습니다.
우리 땅의 자유는 우리 아이들이 계승하게 될 겁니다. 우리는 연예인들의 조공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삶아온 계란과 여러분들이 만들어온 주먹밥, 그것을 십시일반 나누며 우리는 자초처럼 그렇게 다시 일어날 겁니다. 그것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그동안 우리들이 살아온 선현들의 그 끈질긴 역사가 5,000년을 이어올 수 있었던 우리의 힘입니다.
이겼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이!
예.